로켓 두 발 더 나오고.
아, 나 봤어, 나 봤어, 나 봤어. 이제 나 봤어.
집안에 하면 다운인 것 같은데?
오! 야, MLS MLS
MLS!
이발!
MLS!
오!
이야, 이야, 이야.
아, 이거 기다렸네.
이걸 기다렸네.
야, 야, 벽 다 뚫렸어. 씨.
됐다.
아, 다 올랐다?
포트리스 한다, 얘네.
포트리스 한다. 지금 비벼야 돼.
이제 날라온다.
안에 하나 다운, 안에 하나 다운.
벽 막았어 일단.
밖에 나왔다, 밖에 나왔다, 밖에 나왔다.
나 전철 입구 보고 있어. 하나 잡았고. 전초 2명 다운.
한 명 더 다운.
로켓 한 12발 나오거든?
아, 나 다운. 오케이.
하나 더 다운.
에케 하나 넷.
실링하고 있어.
야, 필드 많다? 필드 많아?
벽 안 지워져 이거.
아, 씨, 나 다운. 밖에 일단 하나 잡아놨어. 개 많아. 좆됐어.
밖에 필드도 많아?
괜찮아, 괜찮아. 이거 막을 수 있어.
무너지지 마, 무너지지 마, 소리.
존나 많아.
땜질 좀 해줘야 될 것 같아.
아, 땜질 하고 있어, 땜질 하고 있어.
아, 씨발 여기 붙어있냐?
왠지 우리 둘이서 하고 있어.
나 이거, 아, 왜건을 안 먹어서 왜 여기 안 받냐.
우리 왜건 둘 붙어있다?
Oh my god.
아, 잡아놨어.
이거 쟤네 전투에서 비비기도 안 되고 있어, 쟤네.
또 넷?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미안하다.
살려줄게, 살려줄게.
지금인데? 땜질이?
어, 지금 땜질 다 했어, 다 했어.
왜?
나 키트 좀만 주세요.
야, 외벽 박을 수 있는 사람 있냐?
1, 1.
왜 못 박아, 이거? 지금 애들 계속 옴. 계속 옴, 그냥.
계속 들어간다, 계속. 얘네 밖에 시체 빨면서 들어가고 있다.
존나 많이 자르네.
거기 뒤에 외벽 하나.
아! 깨 깨졌어, 씨발. 호접 잡는 건데.
야야야. 집 밖에 많다잉? 근데 얘네 터렛 막고 있어.
계속 실링하는 중.
아, 뭐야, 씨발.
나 침대쿨 20초.
끝까지 쏘네.
미엘 터진 소리 뭔데?
우리
이거 일반 거야.
나 철이 없어, 이제.
나 침.
대광로 있나?
왜 올라왔어, 그럼?
루프 먹혔다고?
아니, 루프 먹혀?
먹힌 거 같은데? 미엘 때려박은 거 아니야?
아, 그런가 보다.
얘네 우리 마당에 다 있어. 조심.
응.
존나 많아. 하나 둘. 아, 씨발, 뭐야 이게.
야, 루프에서 뚫는다. 놀래라, 놀래라.
나.
소리, 소리, 소리.
이렇게 빨아, 빨아.
하나 둘 셋. 그 앞에 있는 거?
하나 다운, 하나 더 다운.
Roof clear야, roof clear.
민아, 안에 들어와 있다.
어, 알아, 알아.
아, 씨발.
하나 더 다운, 하나 더 다운.
거기 그 밑에 뺑뺑이 좀 찾아봐. 확인돼?
일단 벽 막았어.
어, 뭐 잡았어. 잡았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얘들아, 우리 메인 쪽 거기 메인 빌딩 안쪽까지.
나 돌이 없어, 돌이.
그 안에 2 곱하기 2에 한 박스 있어, 돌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야, 이거 보기, 이거 보기.
2 곱하기 바로 바깥에 하나 있어.
야, 문 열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야, 이거 나 올라가서 잡아야겠다. 야, 안에 있는 거부터 잡자.
어.
얘네 있어야 템질돼.
하나 더 다운.
들어가는 거.
하나 더 다운. 야, 안에 다 잡았어, 이거 곱하기.
오케이, 오케이. 나 내려가서 수상할게.
애들 계속 들어간다?
근데 우리 문은 지금 다 막은 거 아닌가?
어느 정도 막았어.
내가 문
얘네 포대하고 포 내가 일단 먹은 거 안에 넣을게. 근데 얘네 포 없다, 지금. 얘네 지금 포 없어.
뭐야? 뭐 뭔가 말
아, 나 집에 씨발 침대가 까져가지고.
아, 씨발. 아, 씨.
집 앞에 소위 까놨다. 많이 죽었어, 애들.
어, 오케이.
그래. 안 돼?
아, 바닥.
하나 다운.
아, 씨발.
들어온 거 다 잡았어. 들어온 거 다 잡았어.
아,
땜질 좀.
야, 이거 집에 시동 하나하고 포 하나를 내가 넣어놨긴 한데.
우리 집 지금 벽 하나 빵꿔 뚫렸거든. 여기부터 막아야 돼.
그 맞고 우리 생각을 좀 정리를 해보자.
와, 지하, 아, 있다, 있다. 가벽 안에 있어, 가벽 안에.
가벽? 오케이.
가벽 다 잡았어. 두 명 더 잡았어.
Nice, nice, nice. 내 위에 어느 정도 땜질 해놨거든요?
하나 잡았어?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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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 가벽 하나 더.
형, 이거 벽 치고.
아, 나도 아.
얘는 몇 명이야?
얘네 근데 뚫을 거 없다. 집 밖에서 못 들어가게 막고 있다 지금.
가벽 안에 하나? 가벽 안에 하나 있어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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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그분만 때리시면 되는데.
방금 거기?
벽 하나.
그래 잠깐만 잠깐만, 나 내가 엇갈릴게. 지금 안 돼, 지금 안 돼.
가벽 잡았어?
가벽 잡았어? 가벽 안에 하나 있어.
가벽 잡았어, 가벽 잡았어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아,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.
나다. 아우 씨발.
가벽 들어왔어?
아니 막았어.
계속
안 막혀있어, 안 막혀있어.
벽 하나만 자르면 되는데.
내가 막아볼게.
아, 이거 아직 기다려야 돼. 아직 기다려야 돼. 내가 할게. 아직 기다려야 돼.
불 이제 거의 다 꺼졌어.
씨발 마지막이야.
오케이 오케이.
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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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Nice nice nice.
Nice nice nice.
천천히 천천히 천천히.
아 씨발.
어, 야 씨발 술 쏘고 있어. 아, 됐다. 이거 밑에 지울 수 있나? 아 씨발.
아.
야 다시.
했어 했어 했어.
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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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Nice.
Nice nice.
이 씨발년들 템 올려 템 올려 템 올려.
우리 외벽 있나?
야 가벽템 올려 가벽템 올려.
외벽 있어.
가벽.
저 같은 새끼들을.
야 가벽.
우후.
야 씨발.
여기서 키 있나?
없어 없어 없어. 내가 나
킷 없는 사람.
우리 나무 외벽은 없나? 있어? 야, 집 밖에 필, 집 밖에 AK 필. 왜 뚫린데?
다운 다운 다운.
오케이.
아 씨발.
심장 개 떨린다. 와.
수리야 재밌어? 우리랑 하니까?
와, 지금 몇 명이서 오는 건데 이거. 씨발 미친 거 아니야?
이런 것도 막아준다고.
아 진짜 씨발.
아, 집안에 외벽 들어왔다. 외벽만 막으면 되거든 이제 몇 개?
그리고 형 먼저 들어갈게.
C4 두 개 붙여야 돼. 그 이중문에 그 아마도
두 개 붙였어.
Mayday Mayday.
잠만 내가 먼저 쏴줄게 한번. 하나 다운이야?
쭉쭉쭉쭉쭉쭉쭉쭉 가자 쭉 가자 쭉 가자
쭉 가 쭉 가 쭉 가 쭉 가 쭉 가 쭉 가 쭉 가.
라라라라라라라라라. 오케이 루프까지 먹었고.
야 루프 살림 중. 그 입구 한 명 맞아. 입구 한 명 맞아.
입구 보고 있어 입구 보고 있어 입구 보고 있어.
보는 중 보는 중.
이거 건축 빨리 부수자 이거.
건차 부술 거 있어?
야 2층 내려간다. 2층 내려간다.
개 침낭 몇 개고 이거 씨 돌았나?
건차 부술 거 있어?
야 총으로 갈까?
야 찾아볼게. 총으로 가기 어떻게 한 명 한 명.
갈겨 갈겨.
2층 2층 2층에 하나. 야.
나 몸 비비는 중.
나 비었어 비었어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야야야 2층
침낭 몇 개인데 이거?
존나 몇 개야? 하나 둘 셋 넷 다.
미치고.
<laughs> 우린 이런 거 이긴다고.
진짜 없지.
봤어?
뿌로 형, 내 땜질 속도 어떤?
아, 내가 하나 철거 될 뻔.
와, 근데 이거 상황
진짜
<laughs>
진짜 상황에 맞게 바로바로 그 앞에 있는 사람 바로바로 땜질해 보네요.
내 땜질 존나 했음.
와.
우리 와, 이거 오랜만에 이거.
내 라면. 나 진짜 먹고.
이거 무슨 아니야?
라면이 국물이 사라졌어 그냥 아예.